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천십삼 년 여름을 강타할 페디큐어 트렌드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어, 잠깐. 우리 베러걸스 분들 잘하신 분께는 요 풋케어 세트 선물 또 나갑니다.
아, 아까 어머 어머 어머.
잘하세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솜씨 한번. 네.
이쑤시개 양면 테이프 이렇게 팁에 붙여서 하시면 편하고요.
오,
자, 원하는 컬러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색상을 아무렇게나 도트 형식으로 크고 작은 거를, 네, 아무 색깔이나 괜찮아요.
아무 색깔이나요? 음.
뭘 하려고 하는지 아직은 감이 잘 안 와요.
그냥
안 오시죠?
따라해볼게요.
아무렇게나 묻히면 되는 거예요? 원하는 대로?
네, 원하는 대로 도트 형식, 스트라이프 형식 괜찮습니다.
음, 이게 그냥 발톱에 하는 것보다 훨씬 좀 쉽고 더 정성 들여서 세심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페디큐어는 혼자 할 때 허리도 숙여야 되고 좀 보이지도
맞아요.
눈이
않잖아요.
어,
눈이
침침해져요, 하다 보면.
맞아.
네.
침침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커스텀 네일을 많이 만들어서 컨셉에 따라서 붙였다 뗐다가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이거 약간 마르는 동안 선생님 발톱에도 지금 오늘 팁을 붙여오신 것 같은데 사실 손보다 더 고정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발은 뭐 이렇게 쓸 일이 거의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물에 불리지만 않으면 이 양면 테이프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접착력이 굉장히 좋아요.
아, 아, 워터파크 조심. 어떻게 지금 디자인하셨는지 살짝씩 앞에 이렇게 들어봐 볼까요?
네. 오!
어, 이 자체만도 너무 예쁜데요?
묘한 느낌인데. 그러게요.
그래요?
음, 음.
어, 저 그냥 막 했어.
네, 감각 있으세요.
어, 감사합니다.
저도, 저도 봐주세요. 저는 양궁 과녁을 이렇게, 이렇게.
어디 볼까요? 어, 예쁘네요. 우리 기자님은?
좀 강하게.
아, 블랙이 들어가니까 또 세련됐네요.
아, 어, 너무 예쁜데요?
음.
우리 베러걸스 여러분들, 어, 귀여워, 귀여워.
네, 그 다음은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건가요? 좀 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아, 물에다 떨어뜨렸어요.
물에 네, 워터 마블인데요. 다섯 방울에서 여섯 방울 정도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그럼 저는,
이렇게 퍼진 다음에 헤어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뿌릴 텐데 너무 세게 누르시면 마블이 망가지니까 어깨 높이에서 가볍게 분사를 시켜주는 거예요.
오, 이거 신기하다.
그러면 구멍이 나기 시작하죠.
어머, 어머, 되게 신기해요.
우와, 제 건 망가진 것 같네요, 왠지.
저 것도요. 가운데가 뚫려요.
그러면 다시 한번 걷어서 다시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음, 또 이렇게 걷어지네요.
네, 실패했으면 이렇게 걷으면은 깨끗하게 걷어지거든요.
어머.
우와, 우와! 이거 보이세요? 걷는 거? 우와, 신기해요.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수평으로 찍고 수직으로 넣으신 다음에 바로 올리지 마시고 이런 막을 이쑤시개를 걷어주신 다음에 천천히 빼주시면
어, 어떻게 돼요?
이런 느낌이 됩니다.
볼까요?
자, 이렇게
어머! 진짜 예쁘다.
어머!
그물로 한꺼풀 입힌 듯한
너무 예뻐요.